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돌프 슈타이너 강연록, 어, 특히 대우주와 소우주 발췌문을 중심으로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네. 슈타이너요?
인간의 내면, 이 소우주가 어떻게 저 광대한 대우주와 연결되는지, 특히 잠, 죽음, 그리고 어, 고대의 영적 탐구 방식, 이런 걸 통해 드러나는 슈타이너의 통찰을 한번 파헤쳐보죠. 준비되셨나요?
네, 흥미로운 주제죠.
네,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슈타이너는 뭐랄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현실 너머에 주목했죠. 특히 잠자는 상태. 이걸 그냥 쉬는 게 아니라고 봤어요.
아, 단순한 휴식이 아니다.
네. 우리의 영혼, 그러니까 슈타이너 용어로는 아스트랄체랑 자아가 있잖아요. 이게 육체랑 에테르체, 그 생명력의 장을 잠시 떠나는 거예요.
떠나요, 밤에요.
그렇죠. 밤에 떠나서 그 우주적인 힘과 교류하는 시간으로 본 거죠. 이때 얻는 활력, 이게 다음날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다. 뭐 이렇게요.
와, 밤마다 영혼이 우주여행을 떠난다. 이거 진짜 매력적인 발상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교류가 일어나는 건가요?
음.
자료에 보면 세 가지 영혼이 각각 다른 행성의 힘이랑 연결된다 뭐 이런 내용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슈타이너는 인간 영혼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요. 감각혼, 오성혼, 의식혼 이렇게요.
감각혼, 오성혼, 의식혼. 네.
네. 외부 세계를 받아들이는 게 감각혼, 그걸 내면화하고 느끼는 게 오성혼 또는 감정혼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나 자신을 인식하는 게 의식혼이죠.
아하.
근데 재밌는 게 잠자는 동안에는 이 영혼들이 각각 음, 화성, 목성, 토성 같은 특정 행성들의 우주적인 기운하고 조율된다는 거예요.
행성이요? 와.
체랑 에테르체로 돌아오잖아요.
네, 돌아와서.
그때는 이제 금성, 수성, 달의 기운과 상호작용하면서 현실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 이런 설명이에요. 우리 내면 상태가 우주의 리듬하고 같이 숨쉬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인간이 정말 우주의 축소판, 소우주라는 개념이 확 와닿네요.
그렇죠.
그런데 감각을 넘어서서 음, 우주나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방법으로 황홀경이랑 신비주의 두 가지 길을 또 제시하던데요. 이건 어떻게 다른 거죠?
아, 그 두 가지요? 황홀경은 자아의 경계가 약간 흐려지면서 대우주 속으로 확장되는 그런 경험이에요.
자아를 넘어선다.
네, 뭐랄까 우주랑 하나 되는 느낌. 근데 이게 자아를 완전히 잃어버릴 위험도 있다는 거죠. 약간 북유럽 신화 영웅들이 추구하던 방식과 좀 비슷하고요.
아, 위험성도 있군요.
반면에 신비주의는 자기 내면, 그러니까 소우주 속으로 깊이 파고드는 길이에요. 고대 이집트의 이시스 오시리스 신비의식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길은 자아 상실 위험은 적은데 안내자 없이 혼자 막 파고들면 오히려 자기중심성, 에고가 커질 수 있다. 슈타이너는 이걸 경고해요.
아, 이것도 위험이 있네요.
그렇죠. 두 길 다 영적 세계로 나아가지만 방향도 다르고 뭐 위험성도 각기 다른 셈이죠.
결국 양쪽 다 어떤 균형이나 지도가 필요하다는 거군요. 핵심은 역시 인간과 우주의 깊은 연결인 것 같은데 심지어 우리 몸의 기관들조차 우주적 힘에 의해 형성되었다. 이런 설명도 나오잖아요.
맞아요.
괴테의 눈은 빛에 의해, 빛을 위해 만들어졌다. 이 구절이 딱 들어맞는 느낌이었어요.
정확히 그 지점이에요. 슈타이너는 이게 그냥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다고 봐요. 우리 감각기관은 원소계 같은 물질을 만드는 우주적 힘, 신경계는 감정이나 생명력을 다루는 정신계의 힘, 그리고 뇌는 이성적 사고와 관련된 이성계, 이런 더 높은 차원의 힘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설명해요.
네. 와, 정말?
네. 눈이 빛이라는 외부 현실에 반응하면서 형성된 것처럼 우리 존재 자체가 그냥 우주와의 끊임없는 상호작용의 결과라는 거죠.
그렇군요.
더 나아가서 심장이나 후두 같은 기관은 이게 과거의 산물이기도 하지만 미래에 발현될 인간의 어떤 새로운 능력을 담고 있는 씨앗 같다. 이렇게도 이야기해요.
미래의 능력, 심장과 후두요. 흥미롭네요. 죽음 이후에 대한 관점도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죽음 직후에 자기 삶 전체를 아주 생생하게 돌아보는 기억의 파노라마를 경험한다면서요.
아, 네. 기억의 파노라마.
그리고 그 삶에서 얻은 정수, 과실만을 가지고 다음 단계로 나아간다. 이건 죽음을 끝이 아니라 어떤 과정으로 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슈타이너가 제시하는 그림은 결국 인간의 삶이 이 물질 세계에만 딱 갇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잠을 자는 동안 또 죽음을 맞이할 때 그리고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주와 교류하면서 성장하는 존재다 이런 거죠. 소우주인 우리가 대우주랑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음.
특히 과거생에서 겪었던 어떤 고통이나 극복된 경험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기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생의 능력이나 힘의 원천이 된다는 관점. 이건 삶의 어려움에 좀 새로운 의미를 주기도 하고요. 어.
그의 말처럼 어쩌면 우리 안에는 아직 깨어나지 않은 무한한 가능성들이 잠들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슈타이너가 미래의 기관으로 주목했던 심장과 후두, 그리고 계속 강조했던 자기인식과 자기 완성의 필요성.
음.
이 이야기들이 당신에게는 어떤 생각의 불꽃을 피워 올리나요? 잠시 이 깊은 탐구의 여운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